안녕하십니까. 날씨가 아주 아주 좋습니다. 오늘은 5월 24일 금요일입니다. 현재 시간은 10시 45분. 여기가 어디냐?
여기는 지금 경북 영천입니다. 어젯밤에 군위 영천 휴게소에서 잤고요. 네, 그리고 오늘 아침 야상을 하차하고 영천 근처에서, 영천에서 짐을 잡고 지금 평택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네. 이번 주에 제가 좀 많이 힘들었어요. 일이 잘 안 돼가지고 조금 힘들었었습니다. 절절절 맸죠. 하루에 당착 2개, 야상 하나 꼬박꼬박 했었거든요. 그래서 목표 맞추고 맞추고 했었는데, 이렇게 당착 2개, 야상 하나 이렇게 3개씩 하다 보니까 멀리를 못 갔어요. 이제 경기도권에서 많이 돌았죠. 경기도권, 인천, 조금 멀리 가면 충북 음성, 청주, 그 정도, 충남 아산 그 정도까지 가고 이렇게 막 그 안에서만 이렇게 왔다 갔다 했었는데, 너무너무 좀 사실 이게 키로수는 얼마 안 나오는데 시간 맞추고 막 수도권들 막 출퇴근 시간에 차 막히고 뭐 사고 많이 나고 차 많고 막히고 막 길 좁고 막 이런 거 많잖아요. 이 생각보다 이 체력적으로 조금 힘들더라고요. 그러던 와중에 이번 주에 그 경기도권 당착짐들도 잘 안 잡히고 일이 많이 줄었나 지난달에 비해서. 네, 잘 안 잡히고 그래서 한 중거리도 한번 가보자 라고 생각을 하고 있던 찰나에 자꾸 야상 하차가 경기 북쪽에 걸리는 겁니다. 포천이나 파주 이런 게 자꾸 걸렸는데, 야상을 하차하고 막 당착도 제대로 못 잡고 당착 잡으면 차 막혀서 점심시간 이후에 하차가 되고, 이 첫 번째 당착을 빨리 끝내야, 점심시간 전에 끝내야 두 번째 당착이 빨리빨리 되거든요. 근데 첫 번째 당착이 빨리 안 끝나니까 두 번째 당착이 안 되던가 야상짐으로 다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막 하루에 2개 정도밖에 못하고 절절 매다가 어제는 파주에서, 아니 어제는 포천이었지. 포천의 야상을 하차하고 당진 내려가는 걸 잡으려고 했는데 시간이 9시밖에 안 됐어요. 네, 시간이 9시밖에 안 됐는데 11시 상차라 가지고 조금 머뭇거리는 사이에 빠졌고, 그게. 그래서 가평 조정면에서 생수를 싣고 포천 관내발인 하나 짧게 했죠. 11만원짜리. 그거 짧게 빨리 끝내고 빨리 또 당착을 하나 잡아야지 라고 했었을 때 상차를 하러 갔는데 줄이 너무 긴 거야. 앞차 사장님한테 이렇게 물어보니까 1시간 반 대기하셨대요. 근데 그때 시간이 이제 9시 한 반쯤 됐는데, 망했죠. 나가지도 못하고. 그래서 부랴부랴 그거를 싣고 12시쯤에 포천에 도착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제 오더를 보는데 1시 상차가 있길래 1시 상차가 포천에서 평택 가는 거였어요. 그래서 그걸 또 걸었죠. 잡았죠. 이걸 내리고 평택을 갔다가 야상 치면 되겠다. 근데 이제 12시에 하차가 되기로 했고 12시에 이제 하차지에 전화를 해서 죄송한데 제가 12시에 도착인데 혹시 점심시간인가요? 하차 가능한가요? 했더니 우리 그 점심 안 먹고 기다리고 이거 하차해주고 점심 먹겠다라고 감사하게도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 그래서 부랴부랴 12시까지 달려가는데 11시 한 반쯤에 전화가 왔어요. 두 번째 당착 그 주선사에서 죄송한데 일이 취소가 됐다고. 그래갖고 급하게 오더를 다시 켰는데 없죠. 오후 당착들이 다 없어졌습니다. 이제 야상으로 다 바뀌고 오후 당착이 뭐 희한한 것만 있고 가격도 형편없고.
600m 앞에 시속
그래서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이렇게 콜대기를 하는데 조금 포천에서 조금 떨어진 파주에서 이 경북 영천 내려오는 야상이 딱 나왔어요. 근데 그 가격이 어제 단가가 너무 안 좋았거든요. 이게 무슨 투기성 작물, 뭐 배추나 이런 것 마냥 금액이 이렇게 막 변동이 심해요. 예를 들면 비가 온다던가 아니면 사장님들이 출근 많이 안 하신 날, 혹은 뭐 농산물이 쏟아져 갖고 그쪽으로 많이 배차가 된 날, 이렇게 완제품들, 공산품들 제가 이제 위주로 하는데 이런 것들은 단가가 올라가죠. 할 사람들이 없으니까. 근데 어제는 일하실 분들이 많았나 봐. 부산 가는 거, 전남 해남 가는 거, 그 금액이랑 똑같이 영천이 올라온 거예요. 사실 저는 이제 부산을 갈까 해남을 갈까 고민하고 있었거든요. 부산을 가게 되면 부산 신항이었는데 그거 하차하고 당착이었습니다. 밤 10시까지 하차가 된다 그래서 그거 하차하고 회에다 소주 한잔 먹고 거기서 잘까, 아니면 해남도 당착이 가능하다 그랬어요.
1km 앞 터널 진입입니다.
해남도 갖다 놓고 소주, 친구가 목포에 있거든요. 친구 불러서 소주 한잔 먹고 잘까 고민하는 찰나에 이 영천이 똑같은 가격이 뜬 거야. 영천이면 사실, 물론 그 앞에 두 개 부산이랑 해남은 당착이었지만 이건 야상이었습니다.
500m 앞 터널 진입입니다.
그렇지만 금액이, 거리는 훨씬 짧은데 금액이 똑같았어요. 잡았죠. 이걸 잡고 이렇게 영천에서 하루 자고 하차하고 평택 가는 짐 잡고 올라갑니다. 네, 근데 불미스러운 일은 아니고, 네, 그냥 어떠한 이슈가 좀 있었어요.
영천 내려오는 야상이 B오더였거든요. B오더. A오더, B오더, C오더, D오더 있죠? 저 C오더가 뭔지 몰라요. 네. 근데 이제 A오더라 하면 일반적으로 주선사에서 올리는 오더입니다. 가장 많아요. 그리고 B오더는 저 같은 개인이 올리는, 트럭커분들이 올리시는 오더입니다. 자기 고정짐 혹은 자기가 배차를 받았는데 빵꾸를 낸다던가 뭐 이럴 때 본인이 직접 올리는 거예요. 나 대신 갈 사람 이렇게. 네. 그리고 C는 모르고 D 오더 같은 경우는 미등록 화주라 그래요. 그러니까 어떤지 잘 모르죠. 저도 미등록 화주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어쨌든 B 오더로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제 좀 상차지가 처음에 얘기했던 것보다 조금 더 멀어졌는데 뭐 일도 없었고 그냥 가겠다고 했어요.
1km 앞 신령 IC 교차로에서 신령 IC 방면 오른쪽 상주 영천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하세요.
근데 그쪽 비오더를 주신 분들 쪽에서 연락이 왔는데 절대로 상차지 가서 운송비가 얼마인지 말하지 말라 그러더라고요.
500m 앞 신령 IC 교차로에서 신령 IC 방면 오른쪽 상주 영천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근데 뭐 사실 뭐 말할 생각도 없었고 이간질할 생각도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거에 비해 단가가 괜찮았기 때문에 뭐 저는 신경 안 쓰려고 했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그렇다면 이 고정일 받으시는 분들이거나 이 주선사에서 꽤나 많이 남겨두시는 거겠죠.
300m 앞 신령 IC 교차로에서 신령 IC 방면 오른쪽 상주 영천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3. 차로를 이용하세요. 잠시 후 오른쪽 상주 영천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제가 간 금액보다.
신령 톨게이트입니다.
그런 이슈가 있었고, 상차지에 가서 물건을 상차를 하는데
이어서 150m 앞 왼쪽 도로입니다. 화물차 하이패스 차로는 2차로입니다.
제가 18팔레트가 실리거든요. 근데 조그만 팔레트가 있어가지고 17, 19팔레트를 실었어요. 조그만 팔레트를 이렇게 겹쳐갖고, 그래도 조그만 팔레트 하나가 남더라고요. 한 박스로 한 10개 돼요. 무게는 한 박스당 한 10kg 미만이었던 것 같아. 그래서 그 상차지 담당자분이
잠시 후 신령 톨게이트입니다. 이어서 150m 앞 왼쪽 도로입니다.
잠시만요, 제가 장갑 갖고 와서 장갑으로 저거 박스 하나하나 일일이 위에 이렇게 까대기 수작업으로 손으로 이렇게 올려놓을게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언제 기다리고 있어? 잠깐만요, 티켓 좀 뽑을게요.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그걸 언제 기다리고 있어? 그냥 제가 장갑도 끼고 있었으니까 제가 얼른 차에 올라가서 그 나머지 10박스를 제가 위에다 이렇게 차곡차곡 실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담당자분이 저를 싹 보시더니, 아, 저 말고 그쪽 고정일 하시는 대기하는 기사님들, 사장님들이 계셨어요. 근데 그분들 보라는 듯이 저한테 지갑에서 10,000원을 꺼내시더니 그분들 보시는 앞에서 보란 듯이 저한테 내려가시는 길에 식사라도 하세요 하면서 주시더라고. 그거를 보면서 이제 좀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이걸 괜히 내가 박스를 손으로 도와줘서 다른 사장님들을 난처하게 했나, 뭐 이런 생각도 들고, 사실 이거 얼마 안 되는 건데 해주길 기다리는 것보다 내가 얼른 하고 가는 게 낫지 않나, 뭐 이런 생각도 들고, 또 한편으로는 아까 그 운송비를 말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그렇게 많이 운송비를 받으시는데 이 정도는 좀 서비스로 좀 해주셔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교차했습니다. 예. 내려가는 길에 그 상차지 담당자분께서도 연락이 오셔서 다음에 또 배차 있으면 미리미리 연락을 주신다고 또 감사하게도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11.4km 앞 성북회사 구미휴게소까지 직진입니다. 현재 주행도로는 상주 영천고속도로입니다.
이렇게 고정일이 생기는 건가? <laughs> 근데 영천에서 하루 잤어요. 하루 자고 어젯밤에 심심할 뻔했는데 우리 건마키님, 제가 존경하고 동경하는 분이시죠. 그 건마키님 라이브를 해서 라이브를 구경하면서 재밌게 늦게까지 잘 보고 잤습니다. 네, 건마키님이 사고 나셨더라고요. 나관이가 사고 나셨다 그러는데 쾌유를 바랍니다. 네, 그걸 보면서 잠들었고 저녁을 못 먹어서 휴게소 오니까 먹을 것도 없고 삶은 계란이 너무 먹고 싶더라고. 어제는 왜 이렇게 삶은 계란이 먹고 싶냐. 그래서 그 건마키님 라이브 창에다가 막 삶은 계란 주실 분 저 군위 영천 휴게소입니다 했는데 아무도 안 주시더라고요. 농담이고요. 삶은 계란은 먹고 싶었습니다. 어제도 참 일이 잘 안 돼갖고 힘들었는데 오늘 그 영천 짐들 상차지 하차지 분들 다 좋았어서 기분이 좋았고, 어제 그 12시에 포천 그 생수 갖다 주는 거 그 하차지도 조그마한 물류창고였는데, 예, 가정집 같이 있고 사장님이 거기 사시고 사모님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제 밥까지 이렇게 차려주시면서, 예, 점심도 먹고 가라고 이렇게 막 해주시는데 그런 거 하나하나에 이렇게 또 피로가 날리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평택으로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218km 남았고요. 지금이 11시인데 1시 30분 도착 예정입니다. 중간에 점심 먹고 화장실도 한번 갔다가 오면 2시쯤 도착하지 않을까요? 열심히 가보겠습니다.